자, 육백구십육 번이야. 함수 y는 x 더하기 일분의 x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가 직선 y는 kx 더하기 일과 한 점에서 만날 때 양수 k 값을 물어보지. 요건 많이 나오는 형태지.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너네가 이 그래프가 y절편은 고정되어 있고 기울기가 변하면서 언제 한 점에서 만나는지를 체크하면 돼. 되지? 자, 한번 해볼게. 자, y는 얼마? x 더하기 일분의 x 마이너스 이래. 그리고 뭐 y는 kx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그래프를 두 개를 그려야 되지. 자, y는 x 더하기 일분의, 맞지? x 더하기 일분의 x 마이너스 이면 점근선을 찾아야 되지. 맞지? 점근선. 점근선 찾기 위해서 뭐 x 점근선, 맞지? x 점근선 어떻게 찾아? 분모가 제로가 되는 거, 맞지? 분모가 제로가 되는 거 얼마? x 플러스 일은 제로잖아. x 플러스 일은 제로니까 x는 마이너스 일. y 점근선 찾아야 되지? y 점근선은 뭐 계수의 비. 계수의 비라고 하는 건 지금 일분의 일이니까 뭐가 돼? 일이 되겠네. 그래서 얼마? y는 일이지. 자, x는 마이너스 일 여기 있지. x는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y는 일 여기 있지. y는 일. 여기 y는 일. 그럼 그래프 자체가 그려질 건데 뭐 x에다 제일 간단한 수 넣어보라고. 영, 영 넣으면 맞지? 얼마? 마이너스 이잖아. 그럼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찍혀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. 얘랑 얘랑. 자, 이 상황에서 우린 뭘 봐야 된다고? 뭐 y는 kx 플러스 일을 볼 거라고. y는 kx 더하기 일. 자, 그래프의 특징을 봐야 돼. y는 kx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건 k 값은 변하는데 뒤에 있는 일의 값은 고정돼 있잖아. 무슨 말이야? 뭐 y절편은 y절편은 뭐 일로 고정돼 있고 고정돼 있고 뭐 기울기 기울기는 뭐 변한다고. 변함. 맞지? 자, 무슨 말이야? K, y절편은 일로 고정돼 있고 기울기는 변함. 그럼 무슨 말이야? k 값에 관계없이 실제로는 뭐 영 콤마 일을 지난다는 거야. 뒤에서도 알 건데 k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을 구하고 그 외 나머지 점, 나머지 그래프들은 기울기를 변화시키면 된다라는 거야. 따라서 영 콤마 일을 한번 찍어보고, 여기 영 콤마 일이잖아. 영 콤마 일을 찍어보고 그래프를 그려보라고. 맞지? 이런 직선들. 자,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한 점에서 만나려면 한 점에서 만나야 되지. 한 점에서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나면 두 점에서 만나잖아. 맞지? 그럼 계속 두 점에서 만나는데 내가 한 점에서 만나려면 일단 우리가 어디? 일단 이렇게 하면 안 만나고, 맞지? 이렇게 하면 두 점에서 만나고, 그럼 어디서 한 점에서 만나? 맞지? 어디서? 저기 밑에서. 언제냐면 이때. 언제 이렇게 접할 때. 접할 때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거든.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굴곡으로 꺾어지거든. 이렇게 계속 내려가긴 하는데. 자, 따라서 이때 우리는 이때 한 점에서 만나고 또 있나? 또 있나? 왼쪽 위에, 오른, 왼쪽 위에서는 접할 수 없나? 왼쪽 위에서는? 왼쪽 위에서는 질러, 항상 질러가 이렇게 접할 수가 없어.
맞지? 따라서 우리는 오른쪽 아래에서 접할 거고 접한다라고 하는 건 해가 한 개지. 따라서 해가 한 개라고 하는 건 연립방정식의 해가 한 개지. 연립방정식은 y는 얼마? x 더하기 일분의 얼마? x 마이너스 이라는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 우리가 뭐 y는 kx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두 그래프의 교점이 한 개라고 하는 거지. 교점이 지금 접한다고 하는 건 교점이 한 개. 한 개라고 하는 건 뭐 연립방정식 y 자리에 얘를 넣은 연립방정식 얼마? K의 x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건 x 더하기 일분의 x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이 방정식의 해가 한 개라는 거야. 해가 한 개라는 말은 다시 뭐야? 판별식 d가 제로라는 거지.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한 식의 판별식 d가 제로다라는 걸 풀면 돼. 왜냐면 이 식의 양쪽에 x 플러스 일을 곱해버리면 k의 x 더하기 일은 일에다가 x 더하기 일, 이라고 하는 건 x 마이너스 이거든. 왜? 이 차식이야. 이 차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 판별식 d를 쓸 수 있는 거지. 자, 이제 식을 전개해보면 따라서 우리는 뭐 이렇게 전개하면 k의 x의 제곱이고 이렇게 하면 일, 이렇게 하면 k잖아. 더하기 일 더하기 k의 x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 일이지. 더하기 일에 이항하면 얼마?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되겠지. 는 제로. 자, 그럼 k의 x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랑 또 플러스 일이랑 사라지겠다. 맞지? 그럼 kx에다가 뒤에 더하기 삼은 제로지. 판별식 d를 해보면 판별식 d는 뭐 짝수가 아니니까 그냥 d를 써야 되지. d라고 하는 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의 c가 되지. 그래서 k의 제곱 마이너스 사, 삼의 십이 케이는 제로가 되니까 k를 묶어버리면 되지. k 마이너스 십이는 제로지. 그럼 k가 되는 게 영하고 십이잖아. 영하고 십이. 근데 영이라고 하는 건 지금 보면 k가 영이라고 하는 게 기울기가 영이잖아. 기울기가 영이 어디 있어? y좌표는 일이면서 기울기가 영인 건 이 가로선이잖아. 이 가로선은 실제로 점근선이기 때문에 그래프랑 안 만나. 이 그래프랑 안 만나잖아. 지금. 안 만나지. 그래서 k가 되는 건 얼마? 영은 안 되고 십이만 되겠네. 따라서 k는 얼마? 십이라고. 됐나? 됐지? 따라서 답은 십이. 됐지? 끝.